100세 시대를 맞이해 마포구에서는 어르신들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. 지난 10일에는 어르신들이 자긍심을 갖고 활기찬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하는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 통합 발대식이 열렸습니다. 지난 10일 마포구청 대강당에서 2016년 마포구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 통합 발대식이 열렸습니다. 2016년 통합발대식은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을 널리 알리고 참여 어르신 간 연대의식을 고취하며 노인사회 참여 의미와 역할 등 긍정적 인식을 높이기 위해 개최했습니다. 통합발대식 이후 힘찬 강사 연구소장 문주희 전문 강사가 활기찬 노년의 생활을 위해 어르신의 이미지 메이킹 및 사회참여 의미와 역할을 주제로 소양교육을 실시했습니다. 2016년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은 3개 분야 48개 사업에 총 2,805명이 참여해 활동합니다. 올해 사업은 16개 동주민센터를 포함해 마포노인 종합복지관 등 14개 민간기관에서 사업을 수행하는데요. 참여자는 3월부터 9개월 동안 활동하며 근무 시간은 월 30시간에서 35시간으로 활동비는 만근시 월 20만 원을 지급받습니다. 마포구는 앞으로도 어르신들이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을 통해 자긍심을 갖고 활기찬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지속적인 지원을 할 계획입니다.